일 번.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논의하고 그와 관련한 법을 만들거나 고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입법부입니다. 이 번. 대통령과 국무총리의 지휘를 받아 행정부의 법무부, 교육부, 안전행정부 등 각 부처 일을 맡아보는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장관입니다. 삼 번. 근로자와 사업주가 맺는 근로조건에 대한 계약서의 일종으로 임금, 근로시간, 휴일 등의 주요 근로조건들을 명시하여 작성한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근로계약서입니다. 사 번. 개인 간의 분쟁이나 갈등이 발생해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러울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오 번. 범죄를 저질렀다는 의심을 받아 형사재판을 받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피고인입니다. 육 번. 고구려 제십구 대 왕으로 북진 정책을 통해 만주까지 영토를 크게 넓혀 고구려의 전성시대를 이룩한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광개토대왕입니다.
칠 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국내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주민임을 증명할 수 있도록 발행된 증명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주민등록증입니다. 팔 번. 날씨의 상태를 관찰하고 예측하여 일기예보와 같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기상청입니다. 구 번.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산 후 마음에 안 들어서 그 물건을 반품하고 돌려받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환불금입니다. 십 번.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있거나 법을 어긴 경우 법에 따라 재판을 하고 판결을 내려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사법부입니다. 십일 번. 남녀가 정식으로 부부가 되는 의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결혼입니다. 십이 번. 한국에서 옛날에 쓰던 돌로 만든 기구로 콩, 팥, 메밀, 녹두 등 곡식을 갈아서 가루로 만드는 기구는 지금의 믹서와 같은데 그 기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맷돌입니다. 십삼 번. 대한민국에는 일 년에 몇 계절이 있습니까? 그 이름을 말해보세요. 사계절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십사 번. 민주주의 사회에서 국가의 주권이 국민과 정부 중 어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십오 번. 최저임금제에서 정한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은 얼마입니까? 십육 번. 국가기관 사이, 국가기관과 국민 사이에서 의견의 차이와 분쟁이 발생할 때 이러한 다툼을 해결하여 국가 공권력 작용이 헌법을 준수토록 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헌법재판소입니다. 십칠 번. 법원 이외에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권리를 보호해주는 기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한국소비자원, 시민단체, 대한법률구조공단 등이 있습니다. 십팔 번. 정치적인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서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얻어 정권을 잡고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고자 하는 단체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정당입니다. 십구 번. 국가 간의 외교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외교부입니다. 이십 번. 대한민국의 국민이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권리권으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국민의 권리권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일 번. 조선시대 왕실의 중요한 행사, 나라의 건축 사업 등을 그림과 글로 기록한 책으로 임금과 왕비의 결혼, 세자 책봉, 임금의 행차, 장례식 등의 행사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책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조선왕조의궤입니다. 이 번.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팔만대장경, 직지심체요절 등이 있습니다. 삼 번. 아내는 남편의 어머니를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어머님이라고 부릅니다. 사 번. 부동산에 관한 권리관계와 현황이 적혀있는 공적인 문서로 집이나 땅, 건물 등과 같은 부동산 계약을 할 때 계약자가 실제 주인인지, 은행 빚이 없는지, 압류 등 다른 법적인 문제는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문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등기부 등본입니다. 오 번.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신호등이 불이 빨간색으로 바뀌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차를 멈춥니다.
육 번. 우리나라 전통 건축 양식으로 지은 집으로 난방을 위한 온돌과 냉방을 위한 마루가 균형 있게 결합된 구조를 갖추고 있어 더위와 추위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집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옥입니다. 칠 번. 각종 전염병에 대비한 검역 관련 일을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질병관리청입니다. 팔 번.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국권을 상실한 치욕의 날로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대한제국이 통치권을 일본에 양여함을 규정한 한일병합조약을 강제로 체결하고 이를 공포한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경술국치일입니다. 구 번. 조선의 지리학자 김정호가 제작한 한국 역사상 최초로 우리나라 전체를 그린 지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동여지도입니다. 십 번. 조선시대의 궁궐 중 하나로 아름다운 후원인 비원을 가지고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창덕궁입니다. 십일 번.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같이 힘을 합쳐서 싸우겠습니다. 십이 번. 통일 및 남북대화, 교류 협력에 관한 정책의 수립, 통일교육, 기타 통일에 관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통일부입니다. 십삼 번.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합니까? 쓰레기는 어떻게 버려야 하나요? 정답은 쓰레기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려야 합니다. 십사 번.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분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권력을 어떻게 분리하고 있습니까? 정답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분리하고 있습니다. 십오 번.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인문교양, 문화예술, 직업능력 향상, 시민참여 등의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평생학습관입니다. 십육 번. 개인의 권리나 이익 문제로 인한 다툼을 해결하고 조정하기 위해 법원에서 하는 민법에 의한 재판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민사재판입니다. 십칠 번. 조선왕조 오백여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조선시대의 왕들의 말과 행동, 조선시대의 왕들의 일, 조정에서 일어난 일, 그 밖에 여러 사실들을 날짜별로 기록한 역사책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조선왕조실록입니다. 십팔 번. 대한민국은 천구백오십 년 북한과 전쟁을 치렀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남한과 북한 중 어느 쪽이 침입하여 발생한 전쟁입니까? 정답은 북한이 침략했습니다.
십구 번. 대한민국의 가장 동쪽에 있는 섬으로 우산도라고 불렀으며 지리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오랜 옛날부터 우리나라 땅이었지만 일본과의 영토 분쟁 중인 섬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독도입니다.